김치?
헤이러입니다. 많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2탄을 찍게 되었는데요. 솔직히 1탄에서 할 거를 다 해서 이번에는 밸런스 게임 위주로 저희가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질문을 해주실 분들이 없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질문을 준비했는데요.
시작해볼까요?
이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왜 다짜고짜 김치가 싫다고 이야기하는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왜 싫죠?
이하 동문입니다. <laughs>
이하 동문입니다. 우리 소개를 안 했네.
네, 저는 24년차 김치 헤이러 구월동 이송입니다. <laughs>
저는 23년차 김치 헤이러 간석동 김서연입니다.
네. 뿌뿌.
김치를 먹는다는 사람이 있고 김치를 안 먹는다는 사람이 있는데 둘 다 이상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오이를 안 먹듯이 저희도 김치를 안 먹는 거니까요. 김치를 안 먹는다고 해서 한국인이 아니다. <laughs>
아, 근데 저희는 아니 아니라 못 먹는 겁니다.
네. 안 먹고 못 먹어요.
네, 네, 선택적 김치?
왜 선택적이냐면 김치찜이나 김치찌개는 먹거든요.
좋아하죠. 덕후인데, 근데 막 일반 김치를 이제 뚜껑조차 여는 순간 이제
냄새가 역해가지고 그 뭔지 아시죠?
이렇게 되는 거죠.
냉장고 냄새.
예, 알죠. 그 과일에 묻어있는 김치 향수 칙칙 이런 듯한.
그 김치 뚜껑 실수를 열고 냉장고에 넣으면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음식들이 오염되는 그 현상.
하마조차 포기한.
<laughs> 하마에서도 그 냄새가 나는.
하마도 포기했어.
그리고 저희가 김치 헤이러 1탄을 찍고 나서도 그 이후에도 김치를 안 먹는지에 대해서 말씀해드릴게요.
누군가 궁금하니까.
누군가 궁금할 수도 있으니까. 먹으세요?
아, 먹냐고요? 예, 60년 이후에도 안 먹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입니다. 김치를 먹을 생각이 일절 없었습니다.
1도 없습니다.
그 일부 김치 러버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어머, 김치 맛있는데 왜 그러시냐. 아니요.
민트 맛있는데 왜 안 먹냐, 오이 맛있는데 왜 안 드시냐, 토마토 맛있는데 왜 안 드시냐.
그쵸. 근데 민트 맛있지.
네, 그런 겁니다.
네, 그런 겁니다. 근데 그 김치가 생각보다 많은 한국인들이 먹어서 그렇지 그냥 똑같은 음식 중에 하나예요. 저희가 김치 헤이러 영상을 찍고 나서 주변에서의 반응을 궁금해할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우리 댓글로 한번 볼까요?
아, 그럴까요?
실제로 몇몇 분께서 저희의 공감글? 그리고 아닌데? 라는 그런 <laughs> 글들이 있었어요.
<laughs> 아니, 이거는 댓글이 17개가나 있거든요? 반대가 하나 있어요. 누구세요, 김치 러버?
저도 같이 보겠어요.
네. 거꾸로 해도 리송리 씨가 전국의 김해 모여 했는데 4명 모였습니다.
오!
오!
네, 하나, 둘.
우리 초등학교 때도 그랬어요. 선생님께서
하고 바닥에 버리고 휴지에 넣어서 버리고 국물에 버린 적도 있는데 선생님이 그거 먹으라고.
저 이거 뭔지 알아요.
먹으라고 한 트라우마 있습니다.
아, 이 와중에 댓글 누가 달았었는데 제가 달았네요. <laughs> 예.
근데 일단은 이거를 김치를 떠나서 음식물 쓰레기를 지금 먹으라고 한 거잖아요. 천생의 자격이 박탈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도 이런 비슷한 게 많았어요. 어떻게든 억지로라도 먹이려고. 근데 그런 게 근데 강압적으로 하면 할수록 아이는 더 거기에 대해서 먹고 싶지 않은 트라우마가 생기기 때문에 오히려 역효과가 발생한단 말이죠.
억지로면 나도 있지. 그니까요. 김동그리 씨, 나는 오이 바닥에 겁나 버렸는데 근데 난 김치 좋아해요.
아, 반전이에요, 똥그리씨.
당신이 생각하는 오이와 우리가 생각하는 그 김치가 똑같은 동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안타깝네요. 아, 김치가 좀 더 크긴 하지만, 예, 그래도 당신에게는 그 비슷한 경지라고요.
더 크죠? 더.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이분입니다.
아, 시라노. Oh, I want to meet you, 시라노.
대박이다. 근데 완전 길어요. 진짜 논문 수준으로 길어가지고 나랑 똑같은 사람들이 있구나.
심지어 비비도 같네요. 저도 그냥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김치를 못 먹었습니다. 어른들이 제가 좋아하는 고기 아래에 김치를 작게 잘라서 같이 입에 넣어
넣어주면 그대로 뱉었습니다.
아, 이거 뭔지 알아.
실수로 김치 양념이 묻은지 몰랐던 음식을 먹게 되면 그대로 화장실에 가려고 토했.
지요. 또한
아, 여기서 잠깐 스탑. 저도 실수로 제 젓가락에 고춧가루 한 개라도 묻어있잖아요. 그럼 바로 저 물티슈 하나만 이러면서 떨어뜨린 척하면서.
나도. 또한 김치라는 단어를 제 입으로 잘 말하지 않을 정도로 <laughs> 거부. 김치는 못 먹지만 한식을 가장 좋아해서 순댓국 같은 걸 먹게 되면 반찬이 김치나 깍두기밖에 없으니 반찬 주지
저도 어차피 안 먹을 거야.
마.
저도 어차피 아, 이거 안 먹어요. 이렇게 아예 빼놔.
어차피 음수내니까 음수를 줄이는 거죠.
이해가 안 가는 건 김치를 물 넣고 푹 끓인 김치찌개 같은 음식은 먹을 수 있는 정도가 좋아합니다. 볶은 것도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래도 혹시 몰라 먹지 않고요. 이상하게 김치를 물 넣고 끓이면 제가 못 맡는 냄새가 안 나네요. 두 분도 저와 같나요?
네.
네.
<laughs>
돼지고기 김치찜, 뭐 그냥 뭐 김치 들어간 뭐가 있을까요? 뭐 볶은 김치와 두부도 좋아하고요.
완전 맛있지.
그리고 그냥 김치찌개도 좋아하고 김치라면도 먹긴 해요. 그 오모리 김치찌개 라면이라고 있어요.
김치 빼고. 개맛있어. 있어, 있어. 그 김치 그거 나팔 빼고?
그거. 어.
아니, 그걸 다 넣긴 하는데 젓가락으로 이렇게 최대한 안 닿게 하려고 하는데 어쨌든 그것도 맛있고요.
그치, 그치.
예. 아니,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근데 생김치는 저희가 냄새도 진짜 역하고
모르겠어. 그게 안 맞나 봐.
먹으면서 안에 나오는 그 시큼한 유산균 맛이라고 해야 되나? 발효 맛?
모르겠어.
네모네모 고춧가루를 씹는 맛? <laughs> 그게 너무 고통스럽고 추악해.
아, 그래서 막 그런 말 듣지 않아요? 막, 그럼 김치 안 먹으면 동치미 먹어?
아니 김치가 동치미인데 뭘 물어.
아, 저 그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진짜 많이 받아.
근데 나도 그랬어. 백김치도 안 먹어 뭐 이런 거. 김치를 안 먹는 이유가 매워서가 아니란 게?
어어어어. 아니, 그 분류를 하면은 다 어차피 카테고리에 김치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애들인데.
오! 김치 안에 백김치, 동치미, 뭐 꼬들빼기, 파김치.
그러니까 다 안 먹는다니까? 왜 이렇게 많이 알아요? <laughs> 쓸데없이 유식해지지 말아요.
김치 관련되어서 그냥 안 먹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라니까 아니라니요. 올라가자.
김치 못 먹는다고 외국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김치를 먹어야 한국인인 것도 아니고요.
그럼요. 그럼요. 그냥 음식이지.
김보클 씨가 하나 더 남기셨네요. 김치 사랑해요. 그리고 저는
오, 김러버, 우.
안 먹는다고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꼭 한번 뵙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뭐 제 인스타 만약에 한다면 DM 주시거나.
진짜 제발.
아, 너무 궁금해서 그래요. 그동안 어떻게 그런 삶을 살아오셨는지. 2박 3일은 그냥 싹 가능이지.
싹 까먹었어 진짜. 김치 얘기로 그냥 울고 웃고 화내고 희비가 그냥 김치 얘기만 하면 이야기가 안 끝.
아, 저희의 우정이 어떻게 다져졌냐고 물어보신 사람들 있다면 바로 김해입니다.
김혜입니다. 그러니까 너도 나도 하면서 이야기의 꽃을 피운 거지. 김치가 왜 싫고 언제.
무한한 공감대가 아직까지도 끊이지가 않아요.
진짜로 맨날 얘기해요. 김치 얘기만.
시라노 씨 꼭 한번 만나 뵙고 싶습니다. 이렇게 줌이라도 그 얼굴 가려서라도 좋으니까 정말 그의 고충과 <laughs> 아, 예.
그의 인생에 대해서 듣고 싶어요. 김치 인생.
당신에게 김치란 이런 것도 물어보고 싶기도 하고 소수가 다수를 이길 수 있다는, 예, 그런 걸 한번 보여줘야 된다고요.
진짜 뭐야 김치헤이러.
김치란!
뭐야?
<laughs> 당당해져야지.
당당해져야지. 김치 러버들과의 합의점을 찾아볼게요.
어쨌든 끓인 건 먹는다.
끓인 건 먹는데 김치찌개를 내밀고 그 옆에 또 김치를 내미는 사람이 있잖아.
아니, 김치찌개가 김치가 이미 들어갔는데 왜 굳이 김치를 먹는 거예요?
또
아, 알 수가 없네. 그게 입냄새를 감수하시고 드시는 건지, 아, 그냥 원초적인 질문으로.
진짜 맛있어서 먹는 건지.
무슨 맛으로 <laughs> 먹는 건지.
제가 제안하는 합의점은 김치 뚜껑 열 때 좀 얘기라도 해줬으면 좋겠어요. 연다.
경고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저 멀리서 좀 뜯어주시거나.
아니, 우리가 안 먹는다라고 알면 더더욱 그렇게 좀 배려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놀린다고 괜히 앞에서 막 맛있겠어 이러지 마시고.
<gasps> 그건 친구가 아니에요.
아니죠. 우리가 진짜 장난으로 김치 싫어 이게 아니고 진짜 싫어해가지고 냄새도 싫고 그 락앤락 꺼내는 것도 진짜 싫고 존재조차 그냥 별로 안 좋아해서.
차에 있다가 갑자기 뭐 하수구 냄새 이렇게 들어오면은 응? 막 이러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죠, 그죠. 근데 우리는 그 하수구 냄새보다 더 심하다.
자연스러워.
하수구 냄새는 따지고 따지고 보면 구수하기라도 해요.
그죠? 저 똥꾸렁내라 하죠. 우리 카스 발바닥 같은 꽃인데.
<laughs> 누가 그래요? 똥구렁 내라고.
아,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런 것과 같은 밸런스 게임.
시작합니다. 비둘기가 모여있는 곳에서 잠자기 대 뚜껑 열려있는 구연 묵혀놓은 장독대 옆에서 잠자기. 하나만이고 다 둘러싸고 있는 거지. 나를 중심으로. <clears throat> 회전축 마냥.
9년씩이나 묵혀놨으면 어마어마하겠네요.
어마어마하죠. 유산균이 아주 그냥 톡톡톡.
하, 큰일이네. <laughs> 비둘기에서 전혀
진짜 비둘기 개 많아. 그 나 홀로 두대 할머니 마냥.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뭐요?
일단 냄새는 어떻게 처치가 안 돼요. 근데 비둘기는 제가 혹시라도 재수가 좋으면 날아가게끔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툭툭툭 뭐 이런 거 있거든요.
자야 되는데.
자야 되는데 그래도
아, 더러워. 저도 근데 비둘기입니다. 왜냐면 김치 9년씩이나 되는데 옆에서 자면 배어요, 머리가.
그것도 여기 장독대 있잖아. 그 이러고 자야 돼. 이러고 자야 돼. 이러고 자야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은 나 장독대. 근데 너 잠들어. 이렇게 기댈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냄새가 이렇게 가. 어쩔 수 없이 가.
뚜껑 열려있지? 이게 그 냄새가 열로 오지.
그리고 재수없으면 이 장독대 옆에 김치 국물이 이렇게 묻어나 있다고 상상을 해봐. <laughs> 아주 디테일하게.
100% 묻어있어, 100%.
100% 묻어있어. 이제 사람인지라 이렇게 하다 보면은 닦지도 않고 그렇단 말이야.
<laughs> 그 옆에 네모네모 고춧가루 있고 이거 끈적끈적하고. 이 고기맛 김치 대 김치맛 고기.
아. <laughs>
나는
카레맛 똥맛 카레 이건데. 서연 씨는?
그러니까 식감이 어떤데요?
고기 맛 김치는 <laughs> 김치 그 자체고요. 김치 맛 고기는 그 그 뚜껑 열면 다 그 냄새가 절여져 있는 고기입니다.
일단은 고기 맛 김치를 선택하겠습니다. 왜냐면 맛은 고기니까요. 당소는?
근데 생김새가 김치인데도?
꼬들빼기여도?
그니까.
그냥 눈 감어.
눈 떠야 돼. <laughs> Open your eyes.
그 윌리엄인가 벤틀리인가? 이거 눈 이렇게 하는 거 알아? <laughs> 이렇게 하고 그냥.
먹고 뱉기는 안 됩니까?
안 됩니다. 소화시켜야 됩니다. 그러면은 다음 흑당 김치 대 파인애플 김치.
아니면 우리가 하나 둘 셋으로 해볼까?
그래.
하나 둘 셋.
흑당 김치.
파인애플 김치.
<laughs> 아니 왜냐면 흑당 김치에 버블이 있어.
어.
버블 동그란 거.
어. 오.
파인애플 김치 가능해?
아.
김치 향수 대 하수구 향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수구 향수! <laughs> 고소하다니까.
똥꾸렁대가 낫지.
파김치 스무디 대 동치미 스무디. 하나 둘 셋. 동치미 스무디.
동치미 스무디.
진짜 파김치는
아니 딱 컬러부터가 예상이 가요?
아니 동치미는 그냥 빙수 같기라도 하지 파김치는 그냥.
아주 토 나올 것 같아. 죄송한데 김해 특집이 아니라 비위 특집 아니에요? <laughs> 자꾸 상상이 자극을 하는데.
바닥에 떨어진 파인애플 먹기 대 김치 묻은 파인애플 먹기.
하나 둘 셋. 바닥에 떨어진 파인애플 먹기.
바닥에 떨어진 파인애플. 네, 김치.
아, 저
김치 묻은 건 진짜 용납 못해요. 미안해요.
먹을 사람 하면은 꼭 먹는 애들 있어.
먹는 애가 있어.
있어. 그냥 비위가 센 친구들 있어.
이름을 김치로 바꾸기 대 1일 1김치.
하나 둘 셋. 이름을 김치로 바꾸기. 왜 말 안 하세요?
나 못하겠어요.
왜요?
이김치.
네? 우리는 죽어.
죽어도 안 먹어요.
아니래요. 이렇게 들어 아니래요.
아니에요. 불편한 자리에서 예를 들면 뭐 상견례라든지
왜 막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지. 이러고 이러고.
완전 유교처럼 먹어야 하는 자리에서 내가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쏙 그냥 김치 싸먹으라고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아, 네. You girl. 네, 이러고. 이런 거지. 아유 서연아 그래 고생이 많지 이러면서 많이 먹어. 근데 이게 김치.
이거를 전문 용어로 도둑김치라고 해요. <laughs> 도둑처럼 위에서 올라온다고.
그래 많이 먹어. 응 그래.
이렇게 싸줬어, 김치를.
응.
이럴 때 어떻게 할 건지.
이때 1번 먹는다. 2번 숨긴다.
근데 나는 안 먹어, 일단.
저는 떨어뜨린다.
떨어뜨려서 다시 한번 싸주시면? 저 어떻게 해야 하지?
아 근데 어차피 아실 사실이면은 차라리 못 먹는다고 고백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근데 약간 그 어르신께서는 거절당하는 느낌이 들어서 아, 민망할 수도 있잖아. 도둑김치 하기 지금 찰나에 <laughs> 잠깐만요.
자네 뭐 하는 짓인가?
Stop it. 잠깐 들어보세요, 진짜. 솔직히 어머니 혹시 못 드시는 음식 계세요? 있어요?
아가야 있긴 있지.
그게 뭔데요?
왜? 김치 <laughs> 이러면 이제 돼.
김치!
김해에 대한 홍보.
홍보. 일단 첫 번째, 김장을 안 해도 된다.
네.
그리고 2번, 만약에 내가 결혼을 해서 며느리가 생긴다면 굳이 안 해도 된다.
그쵸.
3번, 냉장고 냄새가 안 난다?
그죠, 그죠, 그죠.
되게 큰 장점이죠.
김치가 나트륨이 얼마나 높은데.
얼마나 높은데.
안 먹음으로써 다른 걸로 채울 수 있다.
<laughs> 아, 그럼요. 다른 걸로 뭐 엽떡으로 채울 수도 있고 어떻게 해서든 채우고 라면으로도 채우고. 김치를 안 먹는다고 해서 키가 안 크거나 그러진 않아요.
웃겨 진짜.
여기 키 이렇게 165.
165, 165입니다.
네. 외국 애들 봐요. 막 190 넘는데 걔네들이 김치를 먹겠어요?
우리나라보다 더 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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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니까. 너 빵 먹고 자랐어 걔네.
유전적인 게 큽니다.
그 뭐야. 울며 겨자 물기. 지푸라기 잡는 지푸라기 잡는 심정.
울며 겨자 먹기. 어디 나라 말이에요? 어디?
<laughs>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김치 안 먹어서 뭐 어쨌다 어쨌다.
예.
No. No.
No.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바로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김치?
헤이러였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